독보적인 미남 이정재 배우가 얼마 전 미국 리포터로부터 얼굴이 알려지니 참 좋겠다는 어이없는 질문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이 인터뷰가 공개되자마자 이 리포터는 리포터 자격도 없다는 전 세계적인 비난을 받게 됐는데요. 도대체 어떤 일이 있었던 것일까요? 안녕하세요, 디씨멘터리입니다. 오징어 게임의 흥행 성공 이후로 황동혁 감독을 비롯 오징어 게임 주연은 전 세계인들의 관심을 한몸에 받으며 수많은 언론 매체에 등장하고 있습니다. 미국 굴지의 토크쇼에서는 이들을 초대해 단독 인터뷰를 진행하기도 했고 아침 뉴스, 점심 뉴스, 저녁 뉴스 할 것 없이 배우, 감독 그리고 오징어 게임은 단골 소재가 됐습니다. 그런데 이 오징어 게임의 원탑 주인공 이정재 배우가 어이없는 인터뷰 질문을 받았습니다. 지난 10일 미국 연예 매체 엑스트라는 유튜브에 한 인터뷰 영상을 공유했습니다. 해당 영상에는 엑스트라의 케이티 크라우스라는 리포터가 등장해 오징어 게임의 황동혁 감독과 이정재 배우와 통역을 대동한 상태로 진행한 인터뷰가 담겼는데요. 이 영상에서 리포터는 이정재에게 아무렇지도 않게 이런 질문을 던집니다. 너무 유명해져서 집 밖으로 나가면 모든 사람들이 얼굴을 알아볼 것 같다. 이 드라마에 출연한 이후 인생에서 가장 큰 변화가 무엇이었습니까? 라고 말이죠. 그녀의 이 질문은 아주 단순합니다. 이 오징어 게임으로 유명세를 타 세계적으로 얼굴이 알려진 만큼 꽤 궁금할 수도 있는 질문이었죠. 그런데 이 인터뷰가 공개되자 전 세계 팬들은 그녀의 미국인 중심적인 사고를 지적하며 그녀를 탈탈 털기 시작했습니다. 왜 뭣도 모르는 리포터를 투입했냐부터 도대체 사전조사는 하고 내보냈냐라거나 리포터의 기본이 안 됐다는 등등 비난 일색이었죠. 이미 누구나 알다시피 이정재 배우는 한국뿐 아니라 아시아에서 어마어마한 인기를 자랑하는 배우니까요. 지난 2016년 요리가 백종원 씨가 진행하던 백종원의 3대 천왕에서는 재미있는 에피소드가 있었습니다. 당시 강남이라는 방송인이 가수 존박과 함께 출연해 영화 신세계를 촬영했던 중국집을 방문했는데요. 이 방송에서 이들은 이정재가 신세계에서 앉았던 자리라면서 자리 쟁탈전을 벌였는데 갑자기 강남이 이정재가 누구지라고 말해 존박을 당황하게 했는데요. 존박은 영화 관상에서 악역을 했던 분인데 어떻게 이정재도 모르고 한국에서 연예인을 하냐며 웃음을 자아내기도 했었죠. 사실 이정재 배우는 오징어 게임 이전에 이미 연예인들의 연예인으로 불리며 엄청난 인지도를 가진 인물입니다. 그런데 미국인 리포터는 자신이 잘 모른다는 이유로 얼굴이 알려져서 좋겠다는 뉘앙스를 풍겨 비난을 받았던 것이죠. 이정재라는 배우는 현재 오징어 게임이 개봉하기 전부터 이미 선굵은 대한민국 미남계의 대표주자로 불렸던 인물입니다. 지금도 대한민국의 대표 미남을 꼽으라며 많은 이들이 빼놓지 않고 정우성과 이정재 둘을 꼽습니다. 정우성의 경우 2009년 손예진 씨와 출연한 내 머릿속의 지우개가 일본에서 개봉하면서 홍보차 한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했었는데요. 당시 프로그램에 함께 출연한 키타가와 게이코라는 일본 톱스타는 정우성과 덕담을 주고받았죠. 정우성은 케이코의 첫 인상에 대해 말해달라는 부탁에 정말 귀엽다고 답했고 케이코는 몸둘 바를 몰라하는 모습이 카메라에 고스란히 잡혔죠.
어느 곳에서나 볼 수 있는 배우들 간의 덕담이었겠지만 그녀는 이후 정우성을 힐끗힐끗 의식하는 모습이 알려지면서 큰 화제가 되기도 했었는데요. 웬만한 남자들은 옆에 서는 것만으로 오징어를 만들어버리는 그 외모는 영화 비트 이후로 현재까지도 유효합니다. 그런데 그와 둘도 없는 베프 이정재 씨는 실제로 오징어가 됐습니다. 2021년 9월 17일 추석쯤 공개된 오징어 게임에 이정재는 세상 이보다 찌질할 수 없는 진짜 오징어로 등장했는데요. 초록색 추리닝과 오묘하게 잘 어울리는 스마일한 프로필 사진과 달고나 게임에서 선보인 현란한 핥기 기술은 이 배우가 이렇게 망가질 수 있나 싶을 정도로 충격적이었죠. 그래서 그랬는지도 모르겠습니다. 미국의 리포터는 사전조사 없이 이 드라마에 등장한 이정재 배우의 모습만 봤기 때문에 그 배우가 벼락스타가 된 것으로 생각했을지도 모릅니다. 실제로 오징어게임 이후로 이정재에 대한 반응이 한국과 미국에서 극명하게 갈렸다고 하죠. 한국에서 이정재는 정우성과 쌍두마차를 이루는 미남 배우의 한 축으로 관상에서와 같은 성굵은 연기뿐 아니라 오징어 게임과 같은 찌질한 역할도 잘한다는 칭찬이 쏟아졌죠. 그런데 외국에서 인식되는 이정재는 허당, 찌질 그 자체입니다. 그래서 외국인들이 주연으로 캐스팅한 저 아저씨는 진짜 찌질한 남자로 잘 뽑았다고 반응했다고 하죠. 어쨌든 리포터의 질문에 이정재의 답변이 사이다였습니다. 그는 은근한 미소를 머금고 당연히 많이 알아봐 주시는 분들이 생겼다는 게 가장 큰 변화인 것 같다고 답하면서 이 미국에서요 라고 강조해 자신은 이미 한국에서 톱스타라는 사실을 은연중에 드러냈습니다. 하지만 통역을 담당했던 분이 이를 Even in the United States, 즉 미국에서조차도 라는 뉘앙스로 통역해 아쉽다는 반응도 있었는데요. 이정재는 미국 식당에 있는 분들이나 길거리 지나갈 때도 알아봐 주신다. 저분이 나를 왜 보지? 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분이 오징어 게임 얘기를 하시니까 정말 성공을 했구나라는 생각이 들더라 라고 에피소드를 말했습니다. 이에 다른 해외 네티즌 역시 한국에서 이미 대배우에 속하는데 도대체 무슨 질문을 하는 거냐라든지 이정재는 이 리포터가 무슨 소리를 하고 있는지 속으로 웃을 것이라며 리포터의 질문에 비난을 쏟아냈는데요. 이러한 논란에 대해 중국계 미국인이자 캘리포니아 바이올라 대학교 사회학과 교수 낸시 왕은 트위터에 제발 미국 저널리스트들은 국제적인 배우들에게 이런 모욕적인 질문을 하기 전에 사전조사부터 좀 하라면서 이정재는 이미 1994년에 데뷔한 한국의 탑 배우라고 지적했고, 시카고 트리뷴의 대중문화 칼럼니스트 김지아 씨는 이정재는 공손하게 미국에서 인정받는 것이 새롭다고 강조했다며 그는 수십 년 동안 한국에서 항상 인정받는 스타였다고 설명하기도 했는데요. 그런데 이번 인터뷰를 진행한 엑스트라의 이러한 무례한 질문은 한두 번이 아닙니다. 지난 4월 제93회 아카데미 시상식에서 윤여정 배우가 여우조연상을 수상한 직후 진행된 인터뷰에서 리포터는 브래드 피트의 냄새는 어땠냐라고 질문해 구설수에 올랐는데요. 윤여정 배우는 나는 개가 아니기 때문에 냄새를 맡지 않았다는 재치있는 답변으로 오히려 호평을 받기도 했었습니다. 그러나 어쨌든 이 인터뷰는 이정재 배우의 입장에서는 다소 심기가 불편할 수도 있었으나 그의 팬들은 상당히 기쁜 답을 들을 수 있었습니다.
황동혁 감독과 함께 진행된 이 인터뷰에서 황 감독은 처음에는 시즌2를 꼭 해야 하나 생각했었지만 너무 많은 팬들이 원하고 보고 싶어하니 시즌2를 하지 않을 수 없는 상황이 됐다며 시즌2는 언젠가는 꼭 나오게 될 운명이지만 다만 언제가 될지에 대해서는 넷플릭스와 이야기 중인 상황이기 때문에 조금만 기다려달라고 답변했습니다. 그리고 성기훈은 반드시 돌아올 것이다 라면서 이정재의 시즌2 출연을 확정지어 팬들의 마음을 설레게 했죠. 감독으로 하여금 부담을 느끼게 할 정도로 전세계 모든 팬들이 기다린다는 이 말은 거짓이 아닙니다. 오징어 게임이 이제껏 경신한 기록이 가볍지 않기 때문이죠. 지난 9월 17일 공개된 이후로 오징어 게임은 일주일 만에 전세계 TV쇼 부문 1위로 올라서더니 무려 현재까지 46일 연속 전세계 순위 1위를 기록했습니다. 그러다 11월 8일과 9일을 애니메이션 아케인의 1위를 내줬다가 다시 1위를 탈환하면서 넷플릭스 역사상 최초로 47일간 1위에 오른 유일무이한 작품이 됐습니다. 이전까지 신기록은 46일간 1위를 차지했던 오리지널 시리즈 퀸즈 갬빗이었으나 오징어 게임이 이 기록도 경신해냈습니다. 유튜브 영상 조회수 역시 170억 뷰를 돌파하면서 전설 같은 드라마 왕좌의 게임이 10년 동안 쌓아올린 169억 뷰도 두 달 만에 갈아치웠죠. 한국인의 두뇌에서 탄생한 시나리오, 오로지 한국어로만 연기한 배우들, 그 어떤 수식어를 갖다 붙여도 오징어 게임은 대단한 일을 해냈습니다. 비록 한국 기업의 투자가 아니었다는 점을 제외하고는 전혀 아쉬울 것 없다는 완벽한 작품이었죠. 넷플릭스 CEO가 공개 초기 오징어 게임은 넷플릭스 역사상 가장 큰 작품이 될 것이라는 예언은 현실이 됐고, 넷플릭스가 이례적으로 10월 13일까지 무려 1억 1천만 유료 계정이 이를 시청했고 94개국에서 1위에 올랐다면서 오징어 게임의 성과를 공개하기도 했는데요. 또한 컨퍼런스 콜을 통해 2021년 3분기 가입한 유료 계정이 2분기 대비 450만 증가했는데, 이는 자체 예상치와 주식시장의 예상치를 훨씬 뛰어넘는 대기록이었습니다. 한편 엑스트라처럼 아시아인들을 상대로 한 서양 매체 리포터들의 질문이 가끔 눈에 거슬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지난 11월 5일 독일 매거진 아이콘은 한국 배우 최초로 독일 매거진 커버를 장식한 주지훈 배우와의 인터뷰를 위해 방안의 인터뷰를 진행했는데요. 그런데 독일뿐 아니라 전 세계적인 명성을 가진 독일 최고의 스타일 잡지 아이콘은 큰 무례를 범했습니다. 일단 독일 매체는 K컬처가 세계적으로 큰 인기를 끄는데 이에 대해 헐리우드가 걱정을 해야 하는지 아니면 어떤 길을 가야 할지를 묻자 주지훈 배우는 이런 답변을 내놓습니다. 한국 영화가 세계적으로 성공해도 배우, 스태프, 감독, 제작비는 예전 한국 수준으로 지불된다며 한국 영화의 성공이 입증되어도 제한은 늘 예전과 같다. 그래서 앞으로 어떻게 될지 궁금하다고 답했는데요. 그러면서 예를 들어 넷플릭스 오징어 게임은 엄청난 성공을 거뒀는데 감독이나 배우 이정재에게 그에 맞는 대우를 했을까라고도 했죠. 이 답변 직후 리포터는 황당한 질문을 던집니다. 아시아 사람들이 다 똑같이 생겼다는 말을 들으면 기분이 상하냐는 질문이었는데요. 이에 주지훈 배우는 우리가 볼 때도 백인들 다 똑같이 생겼다. 브래드 피트나 톰 크루즈만 좀 다르게 생겼다고 재치있게 답했죠.
이런 질문의 의도를 알 수는 없지만 어쨌든 동양과 서양이 다르다는 명백한 편견 속에 제기된 질문인 듯해 아쉬운 마음이 듭니다. 그래도 한국 배우들이 당황하지 않고 사이다 같은 답변으로 되돌려주는 걸 보니 대신 통쾌해지기도 하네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